보라카이에 8번 다녀온 사람이 알려주는 보라카이 여행에 대한 장단점과 여행 꿀팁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viewjumi입니다. 보라카이 입국 시 면세 한도는 다른 나라 면세 한도와 다릅니다. 필리핀은 총액 10,000페소, 약 24만원 이상이 신고 대상입니다. 필리핀 세관이 까다롭기로 유명해서 면세점 가방을 들고 나오면 바로 붙잡히는데요. 저는 공항에 들어갈 때 지퍼로 닫을 수 있는 장바구니를 들고 간 후 거기에 면세 물건을 넣던지 아니면 메고 간 가방에 면세 물건을 넣습니다. 일단 눈에 보이지 않게 하는 거고 혹시라도 걸려서 뒤져본다고 한들 10,000페소 이상 쇼핑을 하지 않는 걸로 꼭 지키고 있습니다. 현재 보라카이 깔리보 공항 직항은 티웨이 항공 한 대만 운영하고 있으며 7, 8월 성수기 한정적으로 에어 부산이 있습니다. 깔리보 공항 직항을 타면 비행시간은 총 4시간 30분이며 공항에 내려서 1시간 30분 정도 차를 타고 항구로 이동하셔야 합니다. 이때 항구는 시즌별로 바뀝니다. 보통 우기라고 부르는 하바갓 시즌에는 각반 선착장을 이용하고 있고 건기라고 불리는 11월부터 5월까지는 탐비산 선착장을 이용하고 있어요. 날씨에 따라 조금씩 변경될 수 있습니다. 마닐라를 경유해서 가는 비행시간은 대략 9시간에서 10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까티클란 공항으로 도착하게 되며 15분 정도 차를 타고 항구로 이동합니다. 깔리보 직항의 경우 비수기 시즌 항공료 20만원에서 30만원 정도, 성수기 시즌 30에서 60만원 정도입니다. 마닐라를 경유해서 가는 경우 금액이 좀 더 떨어지는 편이라 아이가 없거나 혼자일 경우 마닐라를 경유해서 다니기도 한답니다. 그리고 선착장에서 배를 타고 보라카이 섬으로 들어갑니다. 배를 타는 시간은 2, 3분 정도인데 출발하기 전에 선착장에서 기다리는 시간, 배를 탄 후 기다리는 시간 등 모두 합치면 대략적으로 2, 30분 정도 걸릴 거예요. 왜냐하면 배에 인원이 모두 모여야 출발하다 보니 사람이 없을 때 먼저 배를 타면서 기다리면 멀미를 할 수 있습니다. 번호를 받고 밖에서 기다리다가 사람들이 어느 정도 탔다 싶을 때 배를 타셔도 충분하답니다. 그리고 보라카이 선착장에서 툭툭이를 타고 호텔까지 이동하면 드디어 보라카이에 도착하는 거예요. 보라카이는 공항에서부터 섬까지 가는 길이 차를 타고 1시간 30분이 걸리고 배를 타고 이동하는데 추가 30분, 툭툭이를 타고 15분 정도가 걸리다 보니 이 부분이 힘들어서 여행지에서 많이 거르는 것 같았어요. 아니, 이렇게 들어오는 데만 반나절이 걸리는 느낌인데 여길 굳이 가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면 일단 보라카이는 안전합니다. 필리핀 여행지 중에서도 한국과 비슷하게 안전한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녁 시간에 비치가를 걸어 다니거나 쇼핑을 하는 등 관광객이 다니는 거리들은 안전한 편이랍니다. 물론 로컬들이 사는 동네나 으슥한 골목을 저녁 늦게 다니지는 마세요. 아무리 안전하다고 해도 필리핀이니까요. 그리고 보라카이 화이트 비치는 에메랄드빛 바다와 무려 3km에 이르는 새하얀 모래사장이 그림과 같은 비치입니다. 그래서 섬에 들어오는 데까지 힘들지만 들어오고 난 후 굳이 멀리 이동하지 않고 버리는 시간이 없습니다. 다른 여행지들은 액티비티를 할 때마다 차량으로 이동하는 시간이 많이 걸리는 반면 보라카이는 그렇게 버리는 시간이 없다는 게 또 장점이랍니다. 그리고 세계 3대 sunset이라고 불리는 sunset이 있습니다. 저녁 시간 해질 무렵 보라카이의 하이라이트는 노을입니다. 화이트 비치에서 바라보는 석양은 정말 말이 안 나올 정도로 아름답고 특히 sunset sailing이라고 해서 커다란 돛단배를 타고 바다 한가운데에서 노을을 감상하는 activity는 보라카이에 왔다면 꼭 해봐야 할 필수 코스랍니다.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더 감동적인 순간이에요. 보라카이는 오래된 관광지이다 보니 그만큼 호텔이 많이 있습니다. 3성급 호텔이어도 한국인이 머물기 충분한 컨디션을 갖춘 호텔들이 많이 있어요. 2인 8만원대로 4성급 호텔도 가능하다 보니 예산에 맞춰 선택의 폭이 정말 넓은 편입니다. 가성비 좋은 숙소를 고르라면 부담 없이 오래 머물 수도 있다는 게 큰 장점이죠. 가족 여행이든 커플 여행이든 원하는 분위기와 가격대에 맞는 호텔을 찾기 쉬운 곳이 바로 보라카이입니다. 그래서 오고 가는 길이 힘드니 패키지가 아닌 자유여행으로 이왕 온 거 일주일 정도 길게 지내시는 분들이 많아요. 화이트 비치를 끼고 있는 숙소를 갈지 조금은 거리가 있지만 걸어서 갈 수 있는 정도의 위치를 갈지 정하셔야 합니다. 보라카이는 길쭉한 개뼈다귀 모양의 섬이에요. 3등분으로 나누어서 스테이션 1, 2, 3 이렇게 부르는데요. 스테이션 2가 가운데 있기 때문에 다들 선호하는 곳입니다. 그러니 그만큼 사람도 많고 붐비는 편이에요. 나는 조용한 곳이 좋다 하시면 스테이션 1, 2 사이쯤, 2, 3 사이쯤 이렇게 호텔을 찾아보셔도 괜찮아요. 보통 한국 사람들은 해난 호텔을 많이 이용하는 편이에요. 해난 가든, 라군, 파크, 리젠시가 스테이션 2에 있고 가격도 2인 15만원 선이어서 가성비 좋은 4, 5성급 호텔입니다. 조금 더 저렴한 곳을 원하시면 스테이션 2 main road 쪽에 있는 아잘리아도 있고 스테이션 1 시티몰 건너편 페어웨이 리조트도 있어요. 아잘리아는 숙소 안에서 음식을 해먹을 수 있는 싱크대와 하이라이트, 식기류, 전자레인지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저는 미리 예약해서 성수기 시즌에도 2인 8만원대로 이용했어요. 페어웨이 역시 미리 예약해서 성수기 시즌 2인 8만원대로 예약했는데요. 위치가 main beach와 떨어져 있지만 리조트 안에 수영장도 많이 있고 private beach가 있기 때문에 한적하게 놀기 좋았답니다. 목요일, 토요일에는 폼 파티도 하고 있어서 가성비 좋았어요. 보라카이는 화이트 비치를 끼지 않아도 private beach가 있는 가성비 호텔이 있거나 가격과 위치가 매력적이라면 화이트 비치까지 걸어갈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다른 여행지를 갔을 때 막상 main beach에 있는 호텔은 1박에 30만원 이상 비쌌고 가성비 리조트는 수영장만 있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이 외에 제가 다녀왔던 호텔들을 댓글로 정리해 놓을게요. 댓글을 참조해주세요. 보라카이 대표 activity는 island hopping입니다. 이 섬 저 섬 이동해 스노클링을 하는 해양 activity예요. 먼저 선택지가 로컬 업체와 한인 업체 이렇게 둘로 나뉘어집니다. 그리고 요즘은 요트 hopping이라 해서 클럽형 hopping 투어가 많이 생겼는데 가족여행으로 부모님을 모시고 가거나 아이들과 함께 할 경우 너무 작은 비키니를 입고 엉덩이를 흔들거나 선정적인 스타일의 춤을 추는 게 제 취향은 아니어서 전통적인 스타일의 island hopping을 선호하고 있어요. 바다 위에 띄워놓고 hopping 투어를 하는 것이 있고 다른 섬에 가서 hopping 투어를 하는 스타일이 있습니다. 저는 까라바오 hopping 투어를 다녀왔어요. 지금 시즌에만 갈 수 있는 75m 미끄럼틀이 있어서 보고만 있어도 신이 나거든요. 그리고 보통 beach와 바다를 연상하지만 이곳은 숲과 바다가 함께 어우러진 느낌이어서 가만히 앉아서 파도 소리를 들으며 쉬는 것도 색다른 경험이었어요. 직원들이 아이들 케어를 정말 잘해주셔서 까라바오 호핑 투어를 간 날은 보라카이 여행 중 유일하게 쉴 수 있는 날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sunset sailing boat가 있어요. 무동력 보트에 앉아서 선셋을 감상할 수 있어요. 돛단배가 바람을 타고 천천히 바다 위를 떠다니는데 붉게 물든 하늘과 바다가 맞닿은 풍경은 정말 영화 속 한 장면 같아요. 짧지만 강렬한 감동을 주는 액티비티라 보라카이에 오면 꼭 한 번은 타보기를 추천드립니다. 선셋 타임에 진행하는 아일랜드 투어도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낮 시간보다는 오후 3시쯤 출발하는 아일랜드 투어를 선호해요. 지는 선셋에 맞춰 인생샷을 찍는 재미가 쏠쏠하거든요. 낮 시간은 너무 덥고 힘들었는데 오후 3시쯤 출발하면 해가 금방 넘어가서 그런지 그렇게 덥지도 않고 노을과 함께 사진을 원 없이 찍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동남아 오시면 1일 1 마사지 생각하면서 오실 텐데요. 작년에 한참 이슈가 되었던 동남아 마사지 염증을 생각하면 너무 저렴한 마사지 샵은 솔직히 좀 무서워요. 디몰 근처를 돌아다니다 보면 삐끼가 데려다주는 곳이 있는데 그렇게 다녀왔던 곳 두 군데 모두 위생이 좀 별로였습니다. 발 마사지를 선택한 곳에서도 다리 위에 덮어주는 비치 타올이 엄청 축축하고 냄새도 났었고 네일샵과 같이 하는 곳은 침대 베드가 너무 좁아서 제 덩치가 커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계속 팔이 떨어졌어요. 그래도 혹시나 해서 다음 주에 보라카이에 가면 가려고 저장해놓은 로컬 마사지 샵이 있는데 괜찮으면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로컬 마사지 샵 가격보다는 조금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1000페소, 우리나라 돈 25,000원 정도면 사실 가성비 맞잖아요. 하얀 침대 시트가 빳빳하게 펴져 있고 축축한 느낌 하나 없이 정리되어 있는 게 마음 편안하게 누울 수 있었어요. 그리고 방 안에 샤워 시설과 화장실이 없어서 곰팡이 냄새나 꿉꿉한 냄새가 없어서 더 좋았습니다. 비슷한 가성비 마사지 다 다녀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차스파가 정말 좋았습니다. 럭셔리 마사지라고 불리는 100불 이상 마사지도 받아봤는데 therapist들 뽑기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아요. 어떤 곳은 괜찮았지만 어떤 곳은 누워있는 것도 좀 힘들었어요. 저는 마사지 받는 걸 정말 좋아하지만 그만 받고 나갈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도 있었습니다. 꼭 차스파가 아니더라도 비슷한 가격 대비 마음에 드는 곳이 있으면 일단 therapist 이름을 알아두세요. 보라카이는 필리핀이에요. 화폐 단위는 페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달러를 환전 후 현지에서 페소로 재환전하셔야 합니다. 100달러 큰 단위가 환율을 조금 더 잘 쳐주는 편이니 100달러로 챙겨가세요. 그리고 1000페소는 현지에서 좀 큰 돈이에요. 물건을 사고 난 후 잔돈을 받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환전할 때는 500페소 권종도 섞어달라고 이야기하시면 좋아요. 어디가 환율을 더 잘 쳐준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툭툭이를 타고 오고 가다 보면 결국 차비가 더 드는 경우가 있어요. 크게 차이가 나지 않을 경우 근처에서 환전하셔도 괜찮습니다. 보통 픽업 sending 신청한 한국 자유여행사에서 환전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을 거예요. 급하면 가이드나 여행사에 문의해 보셔도 된답니다. 제 생각에 보라카이는 맛집이 없어요. 그냥 한국 일반 식당과 비슷하다, 이 정도면 맛집이라고 부르게 된답니다. 저는 필리핀 향이 나면 음식을 못 먹어요. 그래서 호텔 식당이지만 음식을 못 먹었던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졸리비 치킨을 못 먹습니다. 다들 졸리비가 맛집이라고 맛있다고 하지만 저는 못 먹어요. 저는 맥도날드에 가는 그런 촌년이랍니다. Seafood도 사실 점보 크랩, 레드 크랩, 사바비 모두 어디 하나가 맛있다 이런 느낌은 없어요. 파스타류가 먹고 싶으면 점보 크랩을 가면 되고요. 한국에서 먹는 크림 파스타를 먹을 수 있습니다. 저렴하게 먹고 싶으면 로컬 식당 사바비를 가면 됩니다. 삼겹살 무제한 메뉴가 한 식당마다 있는 편인데 꽐라 식당이 1인당 499페소로 제일 저렴하고 맛있습니다. 꽐라 식당은 삼겹살, 김치말이국수, 수제비, 부대찌개가 맛있어요. 혹시 두툼한 볏짚 삼겹살 느낌을 원하시면 스테이션 1 쪽에 있는 도네누 식당이 있는데 위치나 가격적인 면에서 저는 꽐라 식당을 추천합니다. 김치도 할머니께서 직접 담그시는 거라 보라카이에서 유일하게 먹는 김치예요. 망고 젤리, 건망고, 코코넛 오일, 노니비누, 노니 오일 등이 한국 자유여행사에서 판매하는 거고요. 로컬 마트에서 살 수 있는 것은 빅트레스 헤어 오일 추천해요. 사이즈별로 있어서 편하게 기념품으로 선물하기도 좋고 받는 사람도 머리에 바르는 건 호불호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로컬 과자나 음료, 술을 사서 가기도 합니다. 잭콕 한 개 사왔던 적도 있고요. 한 봉지에 50페소 망고 마시멜로우가 가볍고 싸서 아이들 친구에게 줄 용으로 여러 봉지 사왔었어요. 깔리보 공항 기념품 샵에서도 바나나칩을 팔고 있고 공항 속 기념품 샵에서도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보라카이에서 사는 게 제일 저렴합니다. 이건 모든 자유여행사 각 기념품 샵에 가면 같은 가격으로 10개 사면 플러스 1개를 주는 걸로 팔고 있으니 내가 다녀온 업체 기념품 샵에 가서 사면 될 것 같아요. 망고 젤리는 사실 동네 오일장에서 커다랗게 한 봉다리 엄청 싸게 팔고 있는 걸 본 이후로는 저는 잘 안 사오고 있어요. 그리고 회사마다 맛이 좀 많이 다르니 꼭 맛을 보고 사세요. 어떤 건 찹쌀떡처럼 쫀득쫀득해서 맛있었는데 다른 건 그냥 좀 평범한 느낌의 젤리였습니다. 한때는 하루 비행기가 7대씩 오가던 떠오르는 관광지였지만 지금은 티웨이 한 대만 운행하고 있는 조금은 조용해진 섬 보라카이. 하지만 그래서 더 여유롭고 더 진짜 휴양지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해요. 보라카이는 복잡한 일정 없이 걷고 쉬고 보고 느끼기에 딱 좋은 그런 섬이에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보라카이 여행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또 솔직하고 생생한 여행 정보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viewjumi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